캥거루족 팔십 퍼센트는 욕먹는데 부모도 자식도 나는 아니야 한다. 성인인데도 집에서 안 나가고 부모랑 사는 애들 있죠? 바로 이른바 캥거루족인데요. 근데 여러분, 그냥 안 나가는 거가 아니라 못 나가는 거라는 사실 아십니까? 최근 조사에 따르면 우리 사회가 성인을 판단하는 제일 큰 기준은 경제적 독립이라고 합니다. 무려 구십이 퍼센트가 부모에게 돈 안 받고 스스로 살아야 진짜 성인이라고 생각한 거죠. 근데 문제는 현실이에요. 독립하려면 최소 연소득이 얼마여야 할까요? 약 삼천팔백만 원입니다. 즉, 월 소득 삼백십팔만 원 이상은 돼야 독립 가능하다고 본 거죠. 남성은 월 삼백사십육만 원, 여성은 이백구십일만 원을 기준으로 잡았는데 삼십 대는 삼백육십구만 원, 이십 대 이하 청년은 삼백삼만 원으로 세대별 체감도 확실히 달랐습니다. 게다가 부모랑 같이 사는 성인 자녀 중 사십사 퍼센트는 실제로 부모에게 경제적 지원을 받고 있었고 월 평균 지원 금액이 팔십오만 원 수준이었죠. 독립해서 사는 애들한테는 학비 주거비 때문에 오히려 월 평균 백십만 원이 더 들어간다고 합니다. 여기서 더 흥미로운 건 인식이에요. 캥거루족을 설명하는 단어를 물었더니 독립의지 부족 팔십팔 퍼센트, 수동적이고 미성숙하다 팔십칠 퍼센트, 책임감이 없다 팔십 퍼센트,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부정적이었습니다. 하지만 정작 부모한테 물어보면 내 자식은 캥거루족 아니다, 이렇게 말합니다. 부모 지원받으면서도 자녀는 아니라고 하고 부모도 아니라고 하는 거죠. 낙인 찍히는 게 싫으니까 나는 아니야 하는 셈입니다. 결국 문제는 단순한 의지 부족이 아니라 취업난, 주거난, 고용 불안정, 사회 구조적인 벽이 성인들의 독립을 막고 있다는 겁니다. 캥거루족, 안 나가는 게 아니라 못 나가는 겁니다. 여러분, 지금도 집에 눌러 앉아 있는 누군가가 떠오르나요? 그게 바로 한국 사회의 민낯일지도 모릅니다.